안녕하세요, 제이슨입니다. 이번 영상부터는 뉴질랜드 조기 유학에 대해서 주제별로 하나씩 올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뉴질랜드 홈스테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홈스테이를 하겠다는 신청이 들어오면 일단 홈스테이 매니저가 그 가정을 방문을 해서 환경이 어떤지, 외국 학생이 거주할 수 있는 환경이고 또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인지 확인을 하고, 그리고 host mom이 될 분하고 host dad 될 분하고 일단 면담을 해요. 면담을 해서 뭐 아무런 문제가 없다 그러면 1차적으로는 합격인데, 그거보다 가장 중요한 게 학교에서 일단 그분들의, 그러니까 호스트 가족 전원을 경찰서에다 신원조회, 범죄조회를 해요. 그래서 범죄조회를 하고 아무런 문제가 없다 그러면 뭐 홈스테이를 할 수가 있게 되는데, 만약에 무슨 범죄 사항이 발견이 된다 그러면 아무래도 홈스테이를 할 수가 없게 되겠죠. 우리 학교에는 현재 뭐 5년, 10년 이렇게 오랫동안 홈스테이를 하고 계시는 가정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뭐 새롭게 구하는 경우는 보통 2월이나 3월 아니면 7월, 8월, 그때는 이제 일본이나 독일에서 좀 단기 유학생들이 많이 들어와서 홈스테이가 좀 부족한 상황이 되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홈스테이를 할 그런 가정의 신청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학생 개개인이 이제 각자의 방을 갖게 되는데요. 그 안에는 책상, 침대, 옷장 일단 기본적인 거고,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방 안에 그 학생을 위한 텔레비전이 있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욕실이나 화장실을 그 학생만 쓸 수 있는 그런 호텔처럼 그렇게 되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흔한 경우는 아니고 간혹 그렇게 좋은 홈스테이 집도 있기는 합니다. 평일 아침 식사 같은 경우에는 호스트 가족들도 이제 출근을 하기 때문에 뭐 따로 이렇게 챙겨주지는 못하고요. 단지 테이블 위에 요거트, 뭐 시리얼, 토스트, 우유, 과일 뭐 요 정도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학생이 알아서 자기가 먹고 싶은 만큼, 그리고 먹고 싶은 것만 딱 먹고, 그리고 나머지는 다시 냉장고에 놓고 그렇게 학교를 가게 되고요. 그리고 나이가 어린 경우에는 호스트맘이 lunchbox를 이렇게 준비를 해주기는 해요. 근데 16, 17살이면 냉장고 안에 있는 걸로 이제 본인이 알아서 lunchbox를 싸서 가는데, 뭐 lunchbox라고 해서 한국처럼 밥에 무슨 반찬 뭐 이렇게 되기보다는 보통 뭐 과일이 하나 정도 들어가겠죠. 뭐가 있을까? 사과라든지 바나나, 그리고 뭐 칩 같은 거, 쿠키 같은 칩 같은 것도 있고, 그리고 샌드위치 정도. 그리고 그 전날 저녁 먹었던 것 중에 이제 음식이 너무 많이 하다 보면 남을 수도 있는데, 이제 그 음식이 lunchbox로 될 수가 있다라는 거. 예를 들어서 뭐 카레를 많이 해놨으면 이제 카레가 런치가 될 수가 있고요. 아니면 무슨 바베큐 같은 걸 했을 때 많이 남았을 때 또 그게 그 다음날 이제 런치박스로 또 들어갈 수도 있고, 주말 아침 식사 같은 경우에는 호스트 가족들도 출근을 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 느긋한 아침 식사를 하는데요. 보통 뭐 오믈렛이라든지 아니면 뭐 스크램블 그런 거랑 좀 따뜻한 뭔가 아침 식사를 할 수가 있게 돼요. 저녁 식사 같은 경우에는 뭐 평일이든 주말이든 조금 거하게 먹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뭐 바베큐 하는 경우도 있고, 뭐 고기가 스테이크가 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빨래는 나이 어린 학생의 경우에는 호스트맘이 다 알아서 해주고요. 나이가 있는 뭐 16, 17살일 경우에는 호스트맘이 학생에게 그 세탁기 작동법을 알려줘요. 그래서 일주일 중에 한 날을 정해서 그날에 매주 이제 혼자 알아서 빨래를 하면 되는데요. 뭐 어려운 건 없어요. 그냥 뭐 버튼 한 두세 개만 누르면 세탁기가 알아서 해주는 거니까, 뭐 세탁이 끝나고 나서는 뭐 집에 이제 그 건조기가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는데, 없으면 그거는 이제 빨래줄에 널어서 말리면 되겠죠. 그리고 빨래 외에 이게 홈스테이를 한다고 해서 이게 무슨 호텔 서비스 같은 거를 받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 홈스테이가 그냥 그 호스트 가족과 그냥 가족의 일원으로서 같이 산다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녁 식사 때 뭐 테이블 세팅 정도는 할 수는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간혹 이제 번갈아 가면서 호스트 가족에도 이제 나이가 비슷한 아마 학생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뭐 교대로 아마 예를 들어서 뭐 월요일, 뭐 수요일, 금요일은 그쪽 아이가 하고, 뭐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은 그 외국 홈스테이를 하고 있는 외국 학생이 설거지를 하고, 이런 경우도 있으니까 뭐 이게 뭐 일을 시킨다 뭐 이렇게 착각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예전에 알고 있던 학생도 전화가 온 적이 있었는데 홈스테이 집에서 자기한테 자꾸 일을 시킨다고. 근데 그건 일을 시키는 게 아니고 테이블 세팅 정도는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빨래도 뭐 호스트 가족의 모든 빨래를 하는 건 아니잖아요. 본인 빨래만 하는 거니까 뭐 자기 건 자기가 해야 되는 게 서구권에서는 당연한데, 아무래도 한국에서는 항상 어머님들이 다 해주셔가지고 아마 그런 습관들 때문에 본인이 뭐 그쪽에서 일을 시키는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설거지도 매일 시키는 건 아니거든요. 보통 날을 정해서 이틀에 한 번 정도는 설거지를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런 것도 참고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홈스테이 집에 방이 뭐 4개, 5개, 6개 있는 경우라면 외국 학생이 한 명은 아닌 경우가 있어요. 보통 2명, 3명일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 외국 학생들을 다 한 방에 놓고 하는 게 아니고 각 학생이 각각의 방을 갖고 있으니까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또 하나는 같은 국적의 학생들을 한 홈스테이 집에 그렇게 배정하지는 않거든요. 아무래도 같은 국적 학생들끼리 있으면 모국어로만 대화를 하니까 영어도 당연히 안 늘게 돼서 일단 그렇게 하지는 않고 각각 다른 그런 국적의 학생들로 어떻게 되든 영어로 대화를 하게 그런 환경을 좀 조성을 하고 있고요. 집에 이성 친구를 초대하면 꼭 호스트 부모님들한테 허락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그 이성 친구가 집에 왔을 때 보통 이제 오픈된 공간에서 거실 같은 데서 놀아야 되고, 만약에 방 안에 단둘이 있으려고 한다면 방 문을 닫으면 안 돼요. 방 문은 항상 열려 있어야 돼요. 예전에 어느 부모님이 아이를 뉴질랜드로 유학을 보내면 뭐 성적으로 문란해지고 뭐 마약을 하고 막 이럴까봐 걱정이 된다고 말씀하신 적이 있었는데, 그건 제가 보기에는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미국 고등학교에서는 마약을 판매하는 그런 학생들도 있기는 해요. 근데 뉴질랜드에서는 일단 저는 본 적이 한 번도 없고요. 그리고 그게 그렇게 쉽지가 않거든요. <laughs> 마약을 구하는 것도 쉽지도 않고, 그리고 아까도 언급했듯이 그 이성 친구, 남녀가 같이 한 방에 있으면 꼭 문을 열어놔야 되는 뭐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이 문란하고도 조금 거리가 많이 먼 건데, 하여튼 뭐 그런 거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뉴질랜드 홈스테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다음 영상에는 입학에 관련해서 한번 내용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의 내용이 좋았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뵙죠.